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대입 원서를 작성하려면 여러 가지 신경 쓸 일이 많습니다. 원서에 들어갈 여러 항목들을 빠짐없이 챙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원자 혼자서 모든 것을 갖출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성적표는 카운슬러에게 요청하고 추천서는 교사와 카운슬러에게 부탁해서 대학에 차질 없이 보내야 하는 등 많은 사람의 도움도 받아야 합니다. 불안감을 줄이고 양질의 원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원서 작성을 최대한 빨리 시작을 해야 합니다. 미국의 대학 중에 1000여 곳 이상이 Common App으로 원서를 받습니다. Common App은 매년 8월 1일 오픈하기 때문에 지원자들이 그 날짜 전에는 공식적으로 Common App 플랫폼을 통해서 원서를 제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11학년 때 Common App account를 만드는 것은 가능합니다. 일찍 account를 열고 Common App 플랫폼에 친숙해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원서 작성을 일찍 시작하려면 여름방학을 잘 이용해야 합니다. 12학년 가을 학기가 시작이 되면 수업과 과제를 처리하느라 할 일이 더 많아집니다. 그러면 원서를 쓰기 위해서 무엇부터 해야 할까요? 첫째, 상세한 체크리스트를 만드는 것입니다. 원서가 요구하는 다양한 항목과 각각의 마감일을 메모를 합니다. 고등학교 카운슬러 또는 College Board가 체크리스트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대학들도 보통 웹사이트에 입시 요강과 함께 구체적인 요구사항을 기재를 합니다. 다수의 대학에 원서를 낼 계획이라면 아예 모든 대학의 원서를 총괄하는 master spreadsheet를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한눈에 진행 과정을 파악하기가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10개 대학에 지원을 한다면 대학들의 이름과 원서에 들어가야 할 필수 항목, 마감일 등을 카테고리별로 분류한 뒤에 하나씩 완성할 때마다 다른 색깔로 표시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중요한 마감일이 있다면 전화의 캘린더나 reminder 기능에 저장해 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둘째는 추천서는 가능한 일찍 부탁을 해야 합니다. 보통 고등학교 카운슬러 1명과 교사 2명에게서 추천서를 받게 됩니다. 에세이와 마찬가지로 추천서는 지원자의 원서에 맥락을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단지 수치로 원서에 나타나는 성적을 넘어서 지원자가 어떤 사람이고 또 무엇에 강점이 있으며 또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 추천서가 입증할 수 있습니다. 학생에 대해서 잘 아는 교사와 카운슬러는 개인적이고 강력한 추천서를 써줄 수 있습니다. 이들이 학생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한다면 두루뭉실한 내용만으로 추천서를 작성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원자는 추천인을 제대로 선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이들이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추천서를 쓸 수 있도록 가능한 일찍 부탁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기는 하지만 추천서를 대학에 제출해야 하는 마감일보다 최소한 2주 이상 앞서 부탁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전략은 교사와 카운슬러의 개인 상황을 고려해서 2, 3개월 앞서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일부 교사는 매년 추천서를 써줄 학생들의 숫자를 정해놓습니다. 현실적으로 너무 많은 추천서를 써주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늦게 부탁한다면 내가 원하는 교사가 추천서 작성을 거절할지도 모릅니다. 셋째, 에세이 작성입니다. Common App의 메인 에세이 외에 대학마다 요구하는 추가 에세이가 있습니다. 에세이는 보통 지원자들이 가장 시간을 많이 들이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분야입니다. 그러나 이것 또한 12학년이 시작하기 전 여름방학 때 미리 시작한다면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Common App은 일반적으로 다음해 가을학기 입시를 위한 메인 에세이 질문을 매년 1월이나 또는 2월에 발표를 합니다. 지원자들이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에세이 작성을 시작하도록 돕기 위해서입니다. 12학년 직전의 여름방학인 6월 초에는 Common App 에세이와 UC 에세이를 쓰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글쓰기의 소재를 찾는 브레인스토밍부터 초안 작성 등은 최소한 여름방학 때 할 것을 권합니다. 그래야 에세이를 쓰고 나서 친구나 멘토, 교사 등에게 보여주고 피드백을 받은 뒤 수정할 시간을 넉넉히 가질 수 있습니다. 특히 에세이 쓰기를 어려워하는 학생이라면 당연히 일찍 시작해야 합니다. 미루다가 나중에 시간이 촉박해지면 ChatGPT 같은 인공지능 소프트웨어에 의존하는 편법을 동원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